좀 전에 악은 선의 결핍이라는 본질적 이해에 대한 댓글이 달렸다. 댓글에는 성경은 을 떠나 다시 찾는 과정에서 잘못된 선택을 악이라 한다. 선택이 악하면 지옥으로, 그 선택이 길에 흡족하면 천국으로. 그니까 그 선과 길의 주인인 말을 믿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사람의 의지가 방황의 의지다. 그니까 믿음을 가지고 가야 의지가 바로 서는 것이지. 말씀이 쉽제. 그니까 니들의 신의 유무를 따지는 일은 다 모자란 선택이란 말이다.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 먼저다. 그래야 본성을 찾아가는 믿음이 나타나고, 그래서 믿음을 길이라 하는 거야. 그래, 댓글을 달았다. 음. 님의 댓글을 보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다 라는 말은 성경의 가치와는 구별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집착과 욕망을 낳고 타인간의 관계에서도 갈등을 낳기 때문이기에 타종교에서 공이나 물을 추구해도 나란 결코 없어지지 않죠. 죽으면 모를까? 그래, 기독교는 비움이 아니라 영원하고 완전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은혜를 말하죠. 인간의 자기 부인과 실존적 한계의식을 인식할 때 신앙의 비약을 통해 하나님께 이르게 되죠. 키에르케고르처럼 말입니다. 이 점에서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라는 말은 성경의 가치와는 분명히 구별될 필요가 있다. 성경이 말하는 자기 부인은 자기를 부정하거나 혐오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선과 악의 기준 자리에 두지 말라는 것이다. 자기 사랑이 중심이 될 때 그것은 쉽게 집착과 욕망으로 변질되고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도 갈등과 분열을 낳게 되니 선의 기준이 자기 안에 머무를 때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고 자신이 곧 신과 같이 되는 것이니 이게 혼자라면 모를까? 타자와의 관계에서는 이해 충돌이 된다는 것이다. 그러니 기독교는 철저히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순리라는 말이 된다. 기독교 신앙은 비움 그 자체를 말하지 않으며 인간 내부에서 무엇을 끌어올려 완성에 이르려는 길이 될 수 없다. 키에르케고르가 말한 신앙의 비약처럼 인간의 절대적, 실존적 한계의식에 직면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결단이란 말이다. 자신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참된 나 자신을 하나님의 형상에서 재발견하는 것이란 말이다.